누가 복음 12장부터 14장까지입니다. 네, 12장입니다. 예수님께 대한 반대자들의 적대감이 고조되자 제자들에게도 그 위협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여기에서 제자도의 본질과 성부의 보호를 상기시킴으로써 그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어리석은 부자 비유와 종의 비유도 결국에는 다가오는 재난에 대비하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22절에서 34절을 보십시오. 이 메시지는 세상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22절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염려하는 것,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은 사람들 사이에 계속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하십니다. 우리는 31절로 오직 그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35절에서 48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부와 재산과 풍부 등에 대한 탐욕의 문제를 다루고 계십니다. 믿는 사람들의 마음은 삶과 봉사의 순수성에 있어야지 소유와 이 세상의 관심에 있어서는 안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깨어 있으라고 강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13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풀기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왜 인간은 고통을 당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그들이 더큰 죄인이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나도 자주 고통을 겪는 사람들은 그것을 사실이라고 느낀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온갖 종류의 죄의식과 감정적인 문제로 끝을 맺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범한 큰죄 때문에 그러한 고통이 자기들에게 왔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죄인인 자기들을 벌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죄에 크고 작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죄일 뿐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열매를 맺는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살든지 이두 가지의 선택밖에 없는 것입니다. 귀한 의의 열매를, 영생의 열매를 맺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시기를 축복합니다. 22절에서 39절까지입니다. 23절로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될까요? 과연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호기심을 만족시켜 주시려고 이 질문에 대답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우리가 확실하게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질문들에 대답해 주셨습니다. 24절로 구원받는 사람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사람입니다. 25절로 구원받는 사람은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26절로 구원받는 사람은 기독교 국가의 시민들이나 그 사람들하고 교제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27절, 28절로 구원받는 사람은 버림받은 사람과 분리되고, 버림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29절 30절로 구원받는 사람은 모든 나라와 사회의 모든 계층으로부터 나올 것입니다. 집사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안식일에 바리세인의 한 지도자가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어떤 주석가들은 이 초대는 간교한 것으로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안식일의 법을 깨도록 덫을 친 음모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사람들의 눈에 율법을 깨뜨리는 부당한 사람으로 보이게 하려는 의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그런 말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그런 의도와 음모였다면 복음서의 저자들이 그런 사실을 벌써 기록했을 것입니다. 이 단락에서는 예수님께서 종교인들의 잘못을 지적할 독특한 아주 좋은 기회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이런 잘못들은 어느 시대의 종교인들에게나 보편적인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인인지 그리스도인인지 점검하는 마음으로 12장부터 14장까지 함께 보고 듣고 읽겠습니다. 제 12장. 그 동안에 우리 수만 명이 모여 사로팔 팀만큼 겨었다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리스의 인드라 엔드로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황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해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는이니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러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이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지는 원수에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다섯 마리가 두아 스타리온에 가리는 것이 아니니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빠지지 니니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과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창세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담이나 위정자나 원세 있는 자 앞에 끌고 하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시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우리 중에 한 사람은 이르되, 선생님내형을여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웁니다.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참가 모든 탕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소유에 넉넉한 데에 있지 아니하니라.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한 부자가 그 밭에서 출입 풍성하게 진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원한, 영원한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디서 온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 찾으리니, 그러면 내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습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침기도 아니하고 허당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다. 그런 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냐. 백화를 생각하여라. 시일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냐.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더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고 하물며 너이일까구냐 이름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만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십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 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구 하십니다. 적은무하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날가지지 아니하는 배양을 받는다곧 하늘의 등과 담이 없는 꿈으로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는 것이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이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일 에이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베드로가이었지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시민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시민이니까. 지혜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다 주인이 이를 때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을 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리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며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생각하지 않은 날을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어미 때리고 신실하지 않은 자의 받는 벌에 처하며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해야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곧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맞춘 자에게는 많이 달라할 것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갔는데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하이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네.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한다또 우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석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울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야, 너희가 천지에 기사는 분단할 줄 알면서 어찌 이시대는 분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얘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가르게갈때 이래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내게로 러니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제13장. 그 때, 마침 두 사람이 와서, 기라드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길을 그들의 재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르니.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의 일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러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 하면, 다 이와 같이 마하리라 또, 신로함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워 죽은 열려줄 사람이야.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야. 너희도 많이 회개하지 아니하냐다 이와 같이 망하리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는 것이 있더라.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하지라포도원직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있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걸음을 줄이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예수께서 안식일의 한 페달에서 가르치실 데1 8덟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아름이었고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다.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일으시되, 여자여, 내가 내 병에서 놀았다. 하시고 안수다스. 여자가 곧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 것을 분배하여 무리에 대비하되 이럴 날에 이어서별 있으니 그동안 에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것이니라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년 동안 사탄에게 내입받은이 아브라함의 땅을 안식일에이내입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예수께서이 말씀을 하시니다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갔다 심은 여자씨 하나가 자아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렸는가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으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습니다. 예수께서 각성큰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던 어떤 사람이 여자 앞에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접으니까 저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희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생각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며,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들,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될 자도 있느냐. 곧 그때 어떤 파리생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서서 그 역시 당신을 죽이고자 하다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쫓아내려 병을 고치다가 제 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는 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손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 암탈기 제 새끼를 날개 안에 모은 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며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않아야 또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있는 노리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일을 잔소하리로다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제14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갔으니 그들이 몇 호흡을 쌓의죄 앞에 수중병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냐 그들이 참장함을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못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으니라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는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네. 그때 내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리 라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자가 와서 너더러 멋이여 올라 앉으라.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습니다. 뭘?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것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하한 이웃을 청하지 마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내게 가품이 될까 하노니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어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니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가품을 받겠으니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하나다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여 잔치할 시각에 그청하였던 자들에게 조음을 보내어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며 다 일체하게 사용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며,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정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자리를 샀으며, 시험하러 가니, 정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되었으니, 그런 걸 가지 못하겠노라 하겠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보아. 이에 집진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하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여하신다로 하였을 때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을 타니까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했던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청하는 우리가 함께 그랬어요. 예수께서 우리 키사 이르시고, 너 보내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니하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다 너희 중에 누가 마음대를 세우고자 할지인데자기의 가진 것이 중공하기까지에 족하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는. 오른자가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때 먼저 앉자1만 명으로서 저2만 명을 거느리고 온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리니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니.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말릴 큰그 맛을 잃으면 무엇을 짜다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 없어 내버리는다. 들을 기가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네.